트롯 가수 성리의 슬픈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현역가왕투를 통해 존재감을 알린 성리는 인기 트롯 가수로 왕성하게 활동해오고 있었지만 화려한 모습 뒤에 감춰진 성리와 가족들의 삶은 그야말로 피눈물 나는 처절함 그 자체였고, 이 사연이 최근 세상 밖으로 알려지면서 많은 이들을 안타깝게 하고 있는데요. 성리는 십 대 때 아버지가 암으로 죽어 어머니만이 남겨지게 되었고, 이후 어떻게든 성공하기 위해 수많은 오디션에 참가했지만 그러다 건강이 악화되어 걷기도 힘들 정도의 극심한 통증으로 약물을 맞아가며 무대에 서는 등 너무나 힘든 역경 속 많은 눈물을 흘리며 고통으로 얼룩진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그의 아버지는 원래는 아들의 가수 꿈을 반대하셨지만 후에 건강이 극도로 악화되셨고 끝내 병실에서 돌아가시기 전 아들의 춤추는 모습을 보고 싶다는 말씀에 성리가 병실에서 춤을 춰서 보여드린 뒤 이후 그만 영원히 눈을 감고 마셨다는데요. 사실 성리가 가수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처음 했던 건 십 대 때였는데 중학생이었던 이천 년대 중반에 티비 속 가수들의 화려한 댄스를 보고 푹 빠지게 되었고, 보는 것만으로는 성이 차지 않아 학교 댄스 동아리에 들어가 직접 다양한 춤을 연마했다고 합니다. 더구나 친구들과 노래방에 종종 갈 때마다 너 노래 잘한다는 말을 들을 때면 온몸에 전율을 느껴 내가 재능이 있구나, 가수들이 이런 기분인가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성리는 이후 아이돌이나 댄스 가수가 되고 싶다는 꿈을 본격적으로 품게 되는데, 하지만 당시만 해도 엄하셨던 아버지 때문에 집안의 반대가 심했고, 성리는 당시 상황에 대해 집안 식구들이 다들 공부를 잘했다. 의성 김씨 집안에서 공부 안 하고 다른 길을 택한 사람은 나밖에 없었다. 아버지의 애호구는 기본은 하고 네가 하고 싶은 걸 하라는 것이었다. 라고 회상하며 그 바람에 노래대회를 참가하거나 가수 오디션을 보러 다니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성리는 원래는 노래와 춤에만 빠져 공부를 등한시하다가 그 중간을 찾아 공부를 하면서 가수 준비도 함께 병행하게 되었고, 그 모습을 본 아버지는 결국 아들이 기획사와 계약할 때 직접 도장을 찍어주시며 아들의 꿈을 지지해주기 시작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아버지의 마음을 돌릴 수 있었지만 사실 아버지는 당시 암으로 이미 건강이 너무나 안 좋은 상태셨고, 이후 병세가 더욱 악화되더니 부인과 아들을 두고 그만 세상을 떠나시고 말게 됩니다. 어린 나이에 닥친 아버지의 별세는 어린 성리에게 너무나 큰 충격이었는데, 그는 후에 아버지를 그리며 사실 아버지께서 내가 가수하는 것을 안 좋아하셨다. 입원을 오래 했는데도 병세가 더 심해지시자 내게 아들 춤추는 거라도 한번 보고 싶다고 말씀하셔서 같이 활동하던 멤버들과 가서 짧게 춤을 췄다. 그때 앉으셔서 눈도 겨우 뜨는 정도셨는데 나를 보면서 살며시 미소를 띠셨던 게 기억난다. 예전만 해도 아버지가 강제로 뭘 시키시면 싫어했지만 요즘은 내가 그런 아빠를 많이 닮았다고 느낀다. 어릴 때는 목욕탕에 가면 강제로 때를 밀어야 하니까 아프고 가장 싫은 것 중에 하나였는데 지금은 목욕탕을 일주일에 한 번씩 꼭 갈 정도로 아버지가 생각나고 그립다. 이제 돌아가신 지도 시간이 흘렀지만 나는 어느새 아버지가 했던 것들을 똑같이 따라하고 있다. 예전에는 싫어했던 것을 지금은 오히려 좋아하고 있고, 예를 들어 음식이라면 어릴 때는 패스트푸드를 좋아했다면 지금은 청국장 같은 아버지가 좋아했던 음식을 좋아한다라고 털어놓았습니다. 아버지의 장례를 정신없이 치르고 나자 성리는 생전 아버지께 효도했어야 하는데 공부를 열심히 하는 모습보다는 춤추고 노래하는 모습만 보여드린 것 같아 한동안 아버지에 대한 죄송함과 사무치는 그리움으로 많은 눈물을 흘리게 되는데요. 비록 하늘에 계시지만 돌아가신 아버지께 그래도 자랑스런 아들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성리는 우울감과 눈물을 꾹 참은 채 K-보이즈라는 그룹의 멤버로 야심차게 첫 데뷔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열심히 해보고자 했던 패기와는 달리 인기를 얻는 건 생각보다 너무나 힘든 일이었고 국내가 아닌 해외 시장을 노려보기도 했지만 결국 첫 데뷔는 처참한 실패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결국 소속사를 나오게 된 성리는 이후 실용음악학원을 다니며 혼자 노래를 연습하다가 한 대학의 K-팝 전공으로 입학을 해 K-보이즈 이후 오 년이나 음악적으로 심기일전하며 내공을 쌓는 시간을 가졌고 이후 이천십칠 년에 당시 인기리에 방영된 프로듀스 백일이라는 오디션 프로가 열린다는 소식을 듣고 참가를 하게 됩니다. 그는 경연에서 아쉽게 중도에 탈락하긴 했지만 프로듀스 백일이 끝나고 팬미팅을 열었더니 팔십 명이라는 생각외로 많은 팬들이 와줘서 방송의 위력을 실감했고 이후 가수로 더 성장해 언젠간 몇백 명 아니 몇천 명이 오는 콘서트도 열 것이라고 다짐을 하게 되는데요. 이후 그는 레인즈라는 그룹으로 다시 데뷔해 일 년간 활동을 했지만 역시 큰 반응은 얻지 못했고 이천십구 년에는 솔로 미니 앨범을 발매하며 솔로 가수로 또 한 번 가요계의 문을 두드리게 되는데, 하지만 앨범이 막 나와서 홍보를 해야 하는 그 중요한 시기에 하필 그는 갑작스런 병을 얻어 고통스러운 투병을 하게 되었고 어느 날 골반이 갑자기 너무나 아파서 응급실로 실려갔더니 골반염 좌진단을 받게 되었지만 그 후 통증이 계속되었음에도 예정된 스케줄을 취소할 수가 없어서 병원 치료와 함께 음악방송 및 라디오 인터뷰 등 잡혀있던 스케줄을 무리하게 소화하게 됩니다. 그러던 그는 며칠 후 자고 일어나니 걷기가 힘들 정도의 극심한 통증이 오는 바람에 다시 한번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고 다음 날에도 약물을 맞은 뒤 방송 인터뷰와 음악방송 무대에 올랐지만 끝내 그 이튿날 도저히 일어날 수도 없을 만큼 통증이 악화되어 긴급히 입원해 정밀검사를 한 결과 사 번과 오 번 디스크의 신경이 눌리면서 골반과 허리에 극심한 통증이 발생했다는 진단을 받게 됩니다. 결국 솔로 앨범을 내고 모처럼 왕성하게 활동을 해보려던 성리는 부득이하게 활동을 접을 수밖에 없었고 이런 시련을 겪으며 그는 몸과 마음이 지쳐 한동안 깊은 슬럼프에 빠지게 됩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토록 가수라는 꿈을 갈구했고 이십 대 중반이 넘어서까지 나름대로 많은 시도를 해왔지만 성리는 왜 자신은 이렇게나 노력하는데 잘 풀리지 않는 건지라며 깊은 좌절감에 우울해지게 되는데요. 그러던 중 당시 티비에서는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의 열풍으로 트롯 음악이 가요계의 대세로 자리 잡게 되는데 이후 성리는 엠비엔의 보이스트롯이라는 경연 프로그램으로부터 참가를 요청하는 섭외 연락을 받게 되어 참가를 할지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사실 이전까지 자신은 아이돌 가수로만 활동해봤지 트롯 노래를 불러본 적은 없었지만 트롯이 대세 장르로 떠오르는 걸 지켜보며 도전 욕구가 생겼던 와중에 전연령대가 사랑하는 트롯을 통해 자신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자는 생각으로 그는 또 한 번의 오디션 참가를 결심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운명적으로 트롯 오디션에 참가하게 된 성리는 자신조차도 생각지도 않게 마치 물 만난 고기처럼 경연 매라운드에서 승승장구했고 시청자들에게 다양한 매력을 대방출한 끝에 준결승까지 진출하며 드디어 잠재력을 인정받게 됩니다. 성리는 당시 한무대 한무대 특별 레슨까지 받아가며 세심하게 공을 들였고 당시 심사위원이었던 남진은 데뷔한 지 얼마 안 된 가수가 삼십 년 된 것만큼 노련미가 대단하다 라는 극찬을 했으며 진성은 성리의 무대를 보고 노래선수라는 표현을 쓰면서 긴장이 됐을 텐데 음정 하나 틀리지 않고 노래를 잘했다는 깊은 찬사를 보내게 되는데요. 트롯 가수로의 도전을 대성공으로 마친 성리는 그동안 십 대에 편중되어 있던 팬덤을 어머님 또래로까지 넓힐 수 있었고 결국 트롯 가수로 최고의 성공을 꿈꾸며 강력한 실력자들이 모이는 미스터 트로트에까지 도전장을 내밀게 되는데 오디션 프로만 벌써 세 번째 도전이니 지칠만도 했지만 성리는 오랜 시간 간절하게 기다려온 만큼 매라운드 후회 없이 모든 에너지를 쏟아내 본선 삼 차전까지 진출하며 성리라는 이름을 트롯 팬들에게 확실히 각인시키게 됩니다. 십 대 때부터 아이돌 가수로 끊임없이 도전했고 많은 실패를 맛보기도 했지만 세 번이나 오디션에 도전하며 결국 그는 트롯 가수로 끝끝내 이름 두 글자를 세상에 알리게 되는데요. 결국 성리는 팬덤이 늘어나 어머니 또래로부터 큰 사랑을 받는 스타로 확고히 자리매김을 하게 되었고 전국 각지의 행사 스케줄까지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지내게 되었지만 이럴 때일수록 그는 떠나가신 아버지를 항상 생각하곤 한다고 합니다. 성리는 아침마당에 출연했을 때 하늘의 아버지께 영상편지로 아빠라는 호칭 자체를 안 쓴 지 오래됐다. 아버지, 이렇게 많은 사람이 보는 아침마당에 막내 아들이 출연했습니다. 어엿한 가수가 됐는데 하늘에서 지금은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정말 말을 많이 안 들었는데 막내 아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엄마 할머니 형 제가 다 먹여 살리도록 할게요. 아빠 보고 싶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해 듣는 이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이러한 아들의 영상편지를 들으셨다면 어머니와 할머니까지 다 자신이 먹여 살리겠다는 대단한 효심과 아들의 성공에 얼마나 대견하고 뿌듯함을 느끼셨을까요? 그간 참으로 어려운 고비와 시련이 많았지만 성리는 기회가 왔을 때 최선의 노력을 다해 그 기회를 단단히 붙잡았고 탄탄한 노래 실력에 춤까지 잘 추는 만능 엔터테이너로 대중들에게 확실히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모쪼록 오랫동안 어려운 시간을 보내온 성리가 이제는 그간 쌓아온 내공들을 폭발시켜 대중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는 대가수로 성장하기를 바라고 앞으로의 인생에 부디 탄탄대로만 펼쳐지기를 바라며 가수 성리에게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을 부탁드립니다.